안녕하세요, 싱크입니다. 이번 영상은 예, 차량 복사 glitch 영상입니다. 지금 예, 요렇게 되어 있기는 한데 차량 두 대가 겹쳐가지고 이게 며칠 전, 그러니까 지난주 주말 예, 나오긴 했었는데 잠시 좀 두고 있다 보니까 막혀가지고 좀 다른 게 나오긴 했더라고요. 엘지 레트로 커스텀하고 네로 커스텀이라든가 몇몇 커스텀 차량이 이제 안되고 설튼 알에스는 된다고 하더라고요. 이제 방법이 여기서 되나? 아, 예, 이렇게 탄 상태에서 이제 요 상태에서 X 버튼 누른 채 알투를 살짝 누르게 되면은 타이밍 좋으시면은 예, 이, 그 밖으로 이제 맨몸으로 나가지고 밖에는 이제 그 개인 차량 표시 없어진 상태가 된 상태면 이제 딱 들어오다 보면 여기서 가끔 이렇게 되어 있긴 합니다. 이렇게 여기서 네, 그 다음은 이제 작전본부를 이제 이 구역을 이제 조금 이게 돈이 많이 드는데 예, 요걸 예, 이 구역을 이제 무기와 예, 개조 슬롯으로 이제 차량 개조 슬롯으로 이제 바꿔주게 되면 이제 분명 안에 차량이 두 대였었죠, 두 대.
Hey there.
예, 요렇게 개조 차량이 이렇게 와 있게 되죠. 분명히 그
All this new hardware on the market? Seems like folks are finally starting to smarten up a little, huh? Getting real about the problems in our society. Still, no harm in a little.
분명히 뭐냐 그 이동식 작전 본부의 안에는 이제 일반 차량 못 들어가고 이제 특수 개조 차량들만 들어갈 수 있게 되었죠. 아마 지금 이제 제가 좀 살짝 예, 뭐냐 그 타이밍 잡느라 앞에서 그 조금 제대로 못한 게 있긴 한데 그건 좀 이제 이따가 예, 설명드리는 걸로 하고 들어가신 다음에 엘리지를 예, 구매해 두시면 됩니다. 엘리지 엘리지 돼 있고 예, 요 참고로 이번 glitch에는 이제 거, 뭐냐 개조 개조가 아니라 이제 개인 번호판이 필요합니다. 개인 번호판.
그래서 이쪽으로 오신, 끌고 오신 다음에 굳이 뭐 위치는 뭐 가까운 데라 예, 두시면 되는 거고, 예, 던지고 예, 터트린 다음에
Hi.
예, 이렇게 지금 레스터 별 돼 있기는 하죠. 이렇게 탄 다음에 이제 조금 차량을 이제 다르게 하려면
Let's see what we can do here.
예, 이제 번호판이 보면 예, 이렇게 개인 번호판이 있긴 하죠. 이제 개인 번호판 달아놓고 도색을 어, 이 차 색상, 아, 뒤가 이 차 색상이구나 이건.
Just right. Mm, mm, look at that.
상징 달아두고 예, 작전본부에서 나가지 말고 이동수단에 나간 다음에 별 떠 있으니까 레스터 아마 그
Hello. What can I do for you?
차고로 아마 예, 설정해놨으면 아마 예, 별 안 뜨지 않았을까라고 예, 생각은 해보는데 어?
No. That's not gonna work.
어, 떨어졌구나.
Call back when your brain has started working.
어, 왜 안 되나 하고 했는데 예, 이러고 나가시면 아, 뭐 경찰차 뭐야? 순간 뭔 차가 지나가는 것 같은데 뭐야? 이렇게 돼가지고 번호판이 예, 오엑스 이거로 되어 있긴 하죠. 이렇게 돼가지고 지금 이클립스 타워에서 이렇게 넣어두면 좀 전에 이제 열 번째 차량이었죠. 예, 열 번째 차량이고 이제 예, 다른 영상에서 했던 사사비피케이 사사비피케이 예, 일반 차량, 예, 복사된 일, 예, 일반 번호 차량으로, 예, 일반 차량은 아니고 예, 복사된 일반 번호 차량 페널티가 생기기 때문에 이런 걸로 끌고 나와서 던지고 그리고 아마 이게 이제 주의사항을 이제 말씀드리면은 밖에 이 여기 들어오신 다음에
What's up, T? Oh, I got some ideas for this one here.
차량이 그 좀 전에 설정하고 다른 차량, 예, 이제 고정 차량으로 되다 보니까 이거로 바뀌어져 있네요. 이게 여기서 도색을 살짝 건드려주면, 예, 여기다. 이 도색이 아마 구백구십짜리가 아마, 아, 구백구십 말고 팔백구십이었나? 예, 이거 아니면 맞나? 아, 팔백칠십짜리, 팔백육십짜리구나. 거의, 아, 이거 있구나. 아마 맨 위쪽에 가면은, 아, 이제 칠백구십, 칠백팔십. 이게 싸긴 하네요. 여기 칠백팔십. 이거를 달아두고
Gotta put your mark on it.
이동수단에 내리고, 아니, 별은 떨어졌네요. 그리고 이렇게 나가서 폭탄하고 도색비랑 이제 모듈 교체, 모듈 교체가 이제 구십, 예, 얼마니까, 아, 이제 도색된 차량으로 나왔죠. 이거 좀 어두침침해가지고 그렇긴 한데 지금 약간 새벽대라
Hey, watch it!
분명히 차량을 터트렸는데 그거에 뒤집어 써지니까 이렇게 되면 복사가 빠르긴 하겠죠. 이렇게 되면은 이제, 아, 설튼이니까 칠십 얼마니까 두 대는 쳐야지 일단 기본, 예, 준비가 되긴 하겠네. 한 백오십이니까 모듈 나중에 교체를 하게 되면은 이제 오십 정도 그 원래 그 무기, 무기 개조랑 차고 쪽을 뭐 이 쪽을 이용하신다면, 예, 차고 쪽 이용하시면은 그거로 돌리는데 오십이고, 그리고 무기, 아니 무기가 아니라 개조점으로, 무기 개조점으로 하는데 구십이니까 약간 백오십? 백사십 정도에다가 이제 뭐 수류탄 같은 것도 조금 쓰긴 하니까 그거 비용하게 되면 두 대는, 예, 기본 비용으로 치기 때문에 그 이상으로 해가지고 한 차고 한, 한 대 분량은 해야지 그래도 조금의 이제 이득이 생기긴 하겠죠. 그러니까 대충 한 팔십 정도 쳐가지고 여덟 대니까 한 육백, 예, 육백 정도는 생기겠네, 육백. 아, 차를 안 끌고 나다.
일단 아마 이 영상 먼저, 예, 복사는 끝내고 잠깐 좀 해둔 다음에, 예, 앞에 좀 설명이 부족했던 걸 조금, 예, 나눠서, 예, 먼저, 예, 뒤에서 해야 되겠네요. 앞쪽은 조금 그 타이밍이 살짝 조금, 예, 개인적으로 조금 그렇다 보니까 이렇게 해가지고 굳이 뭐 세 대째까지, 예, 보여줄 필요는 없을 텐데,
Hello.
어, 이제 또 이게 차량이 이제 여기 들어오니까 또 이제 색상이 또 바뀌었네요, 이거.
What's up?
여기서 또 도색을 살짝 아비언 스틸, 예, 이거로 바꾸고 나온 다음에 아마 안 바꿔도 되려나?
Shit, I don't know if I'm scared or turned on.
아마 좀 전에 지도에서 보니까 아마 한 번 더 해볼 것 같긴 한데 아마 확인이 안 돼가지고,
Nah, I had to take the Pegassi to the shop. What am I driving now? Yo, stop tripping!
예, 번호판이 바뀌어있죠, 확실히. 중간에 좀 번호판 확인 안 한 것 같긴 했는데 일단 마지막으로 한 대. 아, 왜 하필 비 오는 거야 이거? 여기서 던지고 조금 멀리서 터지고, 거의 뭐 그 복사 glitch는 하려면 뭐 웬만하면 그 자유 세션에서 하라는 조건이 없다면은,
Hey there.
예, 지도에 보니까 지금 차가, 예, 없네요, 확실히. 여기서 이렇게 됐다가,
Gonna put your mark on, huh?
예, 이렇게 뭐가 건드리는 게 없으니까 이제 뭐냐, 총기 개조랑 저거 뭐냐 그 본부에서 할 수 있는 임무밖에 없네요, 확실히. 여기서
She's looking good, but always room for improvement.
도색을,
Ooh, sweet.
예, 이렇게 하니까, 예, 도색 하나 바꾸니까 확실히 요 지도에 뜨긴 하네요, 확실히. 개인차가 이게 지금 좀 사라졌는데, 확인하니까 사라졌는데,
Hey, how's it going? Give me a call sometime if you need some work.
론한테 전화를 하면 뭐 있나? 작업 요청밖에 없을 텐데.
Hey, what's up?
예, 이거밖에 없네요.
Okay, call back once you decide.
저게 그 뭐냐 론의 외전 이벤트인지 아니면은 그 요번에 추가된 이벤트인지는 모르긴 하기 때문에, 아무튼 이렇게 해서, 예, 복사는, 예, 쉽게, 예, 진행되네요, 이번 복사. 근데 그 앞에 준비가 조금 문제이기는 해가지고요, 그게 조금, 예, 이어서 그 차량에 타신 다음에, 예, 전화를 열고, 여기서 원래 이제 패치 예전에 그 일 점 사, 아니, 일 패치 되고 나서, 아, 패치라기보다 업데이트 되고 나서 이제 아마 바로는 아마 됐었던 걸로 알고 있긴 한데, 여기서 그 뭐냐 차량 세탁 glitch라든가 다른 복사 glitch가 됐었는데 얼마 안 돼서 바로 막혔죠. 그게 아마 인터넷을 들어가면, 예, 자동으로 이렇게 나오기 때문에, 예, 그렇게 됐죠. 이제 여기서 이제 사람들이 조금 더, 예, 머리를 쓴 게, 여기서 전화, 예, 이렇게, 아니, 인터넷에다 두고 X 버튼을 살짝 누른 채 알투 버튼을 누르시면 됩니다. 알투 버튼. 그래서 제가 볼 때 이제 알투 버튼하고 X 버튼하고 동시에 꾹 누르, 이렇게 X 버튼을 살짝 먼저 누르면 됩니다. 먼저 누르고 알투를 계속 누르게 되면은, 아, 좀 늦었다. 이건, 이건 너, 예, 완전 늦은 거고, 여기서 X 버튼을 눌러가지고 이제 삑 소리가 나면서, 이건 좀 늦은 거고, 설명하면서 하려니까 조금 늦게 되네요. 늦게. 여기서 X 버튼 누른 채 알투, 예, 이렇게 되죠. 이렇게 지금 이렇게, 예, 좀 타이밍 안 맞아가지고 지금 작전본부랑, 예, 차량이랑 겹치게 되었죠. 여기서는, 예, 클럽, 예, 요거로, 예, 집어넣고 약간의 이제 실패의 경우가 많다 보니까 이게 이렇게도 실패도 되고, 아마 이게 알투 버튼을 이제 살짝 눌러야 되는데 제 체감상은 좀, 예, 게-, 계속 누르게 되면은 또 이렇게 튀, 뭐냐, 차를 탄 상태로 나오기 때문에 엑셀이나 그 후진 버튼, 예, 그거는 이제 그냥 잠깐 눌러주시면 됩니다. 잠깐 누르고 X 버튼은 계속 누-, 유지한 채. 그러니까 제 체감이기 때문에 이제 하실 분들은 이제 좀 이제 제 거에 이제 좀 사-, 좀 이제 어레인지를 하실 분들은 어레인지를 하시고, 아니실 분들은 예, 안 한, 뭐냐, 안, 뭐냐, 맞게, 예, 그냥 하시면 되는 거죠 뭐. 여기서 X 버튼 누른 채 알투 살짝, 예, 이렇게 되면은 이제 어디냐, 작전본부의 그 차고 위치가 아마 한 요쪽, 요쪽 컨테이너 아래였나? 예, 요쪽이었는데 차가 없죠. 그리고 지금 작전본부에도 지금 차가 겹치지도 않고, 근데 요 상태가, 예, 기본 베이스인데 문제가 이 상태로 들어가도, 예, 이렇게 멀쩡하기 때문에, 근데 요 상태가 되면은 이제 차량에 끼면은 이렇게 통과되기 때문에 이게 조금 잘 안 된 거라 이게, 이게 타이밍, 예, 싸움이죠. 이게 정확히 그 타이밍을 저도 잘 모르기 때문에 좀 전에 하다 보니까, 예, 조용히 그냥 대충 하다가 된 거라. X 버튼 누른 채, 예, 시동은 켜야지 이제 R, 뭐냐, 후진하고 악셀이, 예, 눌러지는 거라 X 버튼 누른 채 알투 살짝, 아, 늦었다. 여기서, 예, 시동을 켜고 X 버튼 알투 살짝, 아니 늦었다. X 누르자마자 알투.
I can't wait to show you my fixed gear bike.
예, 지도에 보면 대충 개인차 표시도 없죠. 이게 아마 성공하면은 아마 못 보-, 보여드릴 수도 있는 게, 예, 이렇게, 이렇게 계속 실패할 수가 있다 보니까 정확히, 예, 그 타이밍을 이제 혼자서 하는 거라 이제 약간 자료 같은 거 봐도 혼자서, 예, 해석하다 보니까 그게 한계가 있기는 하죠. 혼자, 아, 예, 지금과 같이 작전본부, 예, 좌표에 여기 차량이 뜬 거죠. 또 이것도, 예, 실패한 것 중에 하나라 또, 아, 잘못했다. 드래그가 아니라 보관을 했어야 됐었는데, 예, 보관하고 저기 가도 개인 차는 안 뜹니다. 저 아래 공간에 있고, 그리고 임무 같은 거나 개인 차량 요청을 하게 되면은 여기 이제 안에 들어가 있는 차량은 사라집니다. 여기 작전본부 안에 있는 차량 이제 됐고, 이제 시동을 켜고 엑스알투. 예, 또 이제 실패된 거죠. 이것도
You've got to try the paleo diet. Get it?
이걸 좀 이제 성공을 해야 되는데 성공이 안 되니까 좀 그렇긴 한데, 시동을 켜고 엑스알투 또, 예, 또 절로 나왔네. 저 터미널 쪽에. 아마 이 복사 glitch 말고 이 복사 glitch에서 다르게 살짝 바꾼 것도 하나 더 있긴 하더라고요. 그 차량을 두 개 겹치게 해가지고 뭐더라? 그 다른 게 대충 봤는데 그건 좀 더 다른 방식이었는데, 아, 안 됐다. 그거는 아마 이 복사 glitch를 한 번을 하고서 이제 모듈 교체를 안 하고 다른 차고 가서 그 차량을 교체하는 겁니다. 교체를 해가지고, 예, 또 이렇게 겹쳐졌네 지금. 그렇기 때문에 그 차량 이제 교체를 하고서 다른 걸로 이제 계속 바꿔치기를 하는 건데, 문제가 되는 게 있다면 이 타이밍을 이제 좀 마스터를 했다면은 그 glitch가 더 이제 효과가 있다는 거죠. 이 글리, 요 이제 전화로 해가지고, 아, 이거 안 됐다. 이거같이 이제 살짝, 예, 알투 타이밍에 늦으면은 또 알투 타이밍이래. 아, 맞구나. 알투 타이밍을 늦게 해가지고 하게 되면 이제 뭐 그 이제 전화 인터넷 아이콘 이제 들어가는 이제 삑 요 소리 없이 딱 되는 거라 그것도, 예, 실패한 거죠. 아, 좀 성공 좀 했으면 딱 좋을 텐데 거의 이제 가능성이 힘들다 보니까, 예, 대충 뭐 이렇게 해가지고, 예, 반쯤 이제 하나는 문 차량이, 예, 이렇게 열려 있고 하나는 또 이제 겹쳐져서, 예, 시작과 같이 그게, 예, 돼 있다 보니까 거기서 아, 이제 모듈 교체를 하고서 고정을 걸어두면은, 예, 이제 차 복사를 할 수 있게 된다는 거죠. 이제 요 glitch의, 예, 다시 말하는 거지만 큰 문제는 이제 앞에 예, 지금 하는 것처럼 이제 공간 잡힌, 잡는 거, 예, 이제 차량을 이제 두 개를 겹치게 하는 게 문제인데, 그것만 잘 된다면은 이제 뭐 문제 없기는 하고, 이제 좀 더 아쉬운 점은 이제 설튼 알에스라는 거죠. 엘리지 레트로가 안 된다라는 게, 그게 됐었더라면 이제 구십만이고 이십만 조금 더 이제 버니까 그게 좀 아쉽긴 하죠. 예, 이번 영상은 예, 여기까지 하는 걸로 하고, 다음 영상은 또, 예, 뭐가 될